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영주에서 불로초 부동산을 운영하는 소장 김주일입니다.
영주시 부석면 소천리에 소재하는 땅으로서 지방도로와 접해 있으며 이 땅은 세 필지로 되어 있으며 대 사백구십오 미터 제곱, 전으로 사천십팔 미터 제곱, 잡종지로 천구백이십팔 미터 제곱이 있으며 전원주택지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남대리와 부석면으로 연결하는 터널 공사가 한창 중이며 부석면이 앞으로 경북 북부 지역의 관광 중심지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순흥 소수서원과 연계하는 문화관광 코스입니다.